참예수님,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이일 복되신 동정 마리아 모후 기념일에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어, 교실에 들어가 똑같은 수많은 의자가 있지만 앉고 싶은 느낌을 주는 의자는 따로 있습니다. 공원에 들어가서 산책하면서 수많은 나무를 만나지만 쉬고 싶은 나무는 한 개 정도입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이 있지만 서로 진실되게 마음을 나누는 사람은 적습니다. 의자든 나무든 사람이든 교실 안에서, 공원 안에서, 관계 안에서 우리 마음에 드는 것은 하나 혹은 두 개입니다. 주님 눈에는 어떨까요? 분명 주님께서는 우리를 당신의 그늘 안으로 부르시고 사랑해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님께서 오시어 쉴 만한 의자가 되는지, 몸을 기댈 만한 나무가 되는지, 우정을 나눌 관계가 되는지 돌아보면 아직도 먼 것 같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부르심을 받은 이들은 많지만 선택된 이들은 적다. 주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당신의 잔치에 초대해 주십니다. 우리는 그 초대에 맞는 모습을 잘 갖추고 있는지 돌아보는 하루가 되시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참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